힘들어. 모습 보여드립니다.
좋은 경기를 펼친 오리온 선수들에게 한마디. 사 차전까지 와가지고 정말 두 팀 다 되게 힘든 경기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오리온 선수들한테 정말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다음에도 더 재밌는 경기를 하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, 오리온이 뭐 일, 이 차전, 삼 차, 사 차전까지 오면서 좋은 경기를 해줘가지고 저희도 상대하면서 좀 배울 점도 많았고요. 좀 우리의 문제점도 많았고, 어, 또 부상을 많이 당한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를 빨리 또 나아가지고 또 다음 시즌에 또 좋은 경기를 보여줬으면 좋겠고요. 어, 오리온 선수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저희도 뭐 즐겁게 상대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경기 후 인터뷰에 본인만 들어오는데 케이씨씨 선수 중 추천해줄 선수가 있다면?
삼, 세 번 연속
네, 저만 들어왔는데 솔직히 교창이가 삼 차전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도핑 검사하면서 좀 못 들어와가지고 제가 본의 아니게 괜히 한, 아니, 괜히가 아니고 좀 교창이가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
저는 오늘 저 대신 승웅이 형이 들어왔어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. 그래가지고 승웅이 형을 추천하겠습니다.
그래, 너랑 성, 승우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내가 들어와.
아니, 아니, 제가 빠지고. <laughs>
<laughs> 일, 이 차전과는 반대로 삼 차전씩 폭발하면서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는데, 어, 사실 슛률이 평균을 따라간다 생각해요.
뭐, 네.
근데 일, 이 차전에는 저희가 너무 안 들어갔고 오리온이 너무 잘 들어갔고, 그래서 솔직히 삼, 사 차전에 저희가 좀 더 슛이 더 들어가길 바란 부분도 있고요. 근데 다행히 사 차전에 뭐 모든 선수들이 또 슛률이 좋아가지고요. 어, 저희가 이 어려운 경기를 뒤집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어, 쉬면서 좀 슛감을 좀 서로 다 슈팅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사 강전에는 저희가 오리온처럼 좀 슛이 들어갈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사 강 플레이오프에서 일 위 현대모비스를 만나게 되는데,
어, 현대모비스라는 팀이 되게 강팀이고 짜임새 있는 팀이고 조직력이 있는 팀인데 저희도, 어, 저희는 뭐 약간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도 이제 맞불, 맞붙어서 이제 저희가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저희도 세-, 생각하기엔 많기 때문에, 어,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모비스가 뭐 정규리그 때 워낙 막강한 전력을 가지고 뭐 그런 경기를 많이 했었는데, 어, 저희는 정규리그 때 삼 승 삼 패를 했다는 그런 자신감도 있고 해볼 수 있다는 그런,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좀 사 강전에는 어, 부담 없이 좀 더 저희가 매치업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걸 철저히 이용하고, 어, 보완할 점은 좀 찾아가지고, 네, 좀 현대모비스랑 좀 좋은 경기를 해가지고, 네, 좀 재밌는 경기를 해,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대성 선수가 칠 대 칠 전 전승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
네. 근데 대성이가 꼭 한 말은 다 그렇게 지켜지지 않더라고요. 오십사 연승 한다는데 못했고, 뭐 <laughs> 유재학 감독님한테 잘 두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대성이가 자기 스스로 그렇게 최면을 거는 것 같아요. 좀 잘하고 싶어서 워낙 근데 그런 승부욕이 뛰어난 선수고 그런 게 강점인 선수이기 때문에 어, 저희도 거기에 뒤지지 않고 저도 좋은 승부욕을 좀 발동해가지고 대성이의 칠 전 전승을 좀 깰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하겠습니다. 아라이 이 아라 아라이 네. 이정현 선수 올스타전 등장 때처럼 제니 솔로 춤 춰주세요. 사 강 가자. 사실 다 까먹었는데. 아유님, 이정현 선수님, 다른 선수들이 정현 선수 얼굴에 낙서하게 해주세요. 그러고 셀카 찍어서 인스타에 업로드 고고.
지금 하면 되나요?
네? 어, 이거 펜, 펜 가져오신 거예요? 현현, 이정현 선수님 동료들에게 뽀뽀 한 번씩, 한 방씩. 네. 고개 돌리지 마. 터닝 포인트. 이정현 선수, 이정현 선수님 많은 거 안 바라고요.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<laughs> 애교 보여주세요. 완전 찰떡인 듯.
이 중에서 어떤 거를 하시고 싶으신지 송교창 선수 일단 추천 한번 해주시죠. 어떤 거, 어떤 거 했으면 좋겠어요.
저는 뭐 귀신 꿈꿨던
어떻게, 그러면 이걸 하겠습니다.
어떤 거요?
교창이가 추천해 준 걸로.
어, 어떤, 어떤 분이 추천, 댓글 달으신 거예요?
터닝 포인트 분이 네, 애교를 해줬네요.
어, 조회수 폭발할 것 같은데요.
카메라에, 카메라 보시고
제가 빠져있으면 되나요?
아니지, 너 있어야지. 상대 너한테 할 건데.
좀 더 마음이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.
여기 보는 게 나을 것 같아. 웃지 마.
음,
내가 서른세 살인데. 교창아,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뿌잉뿌잉. <laughs> 받아줘 빨리.
<laughs> 저 어떻게 말하지?
어, 저보다는 이런 어리고 프레시한 선수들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랑 교창이랑 승욱이 해가지고 세 명이서 할 수 있는 걸 올려주시면 저희가 챔프전 올라가면 꼭 공약을 실현하겠습니다.
송교창 선수 괜찮아요?
아, 그럼요. 괜찮죠.
형님 귀신 꿈꿨도 되는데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